안녕하세요. 오늘은 발바닥에 생기는 아주 큰 대형 티눈 뽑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티눈은 초기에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요. 죽은 피부세포가 한 군데로 쌓여서 뿔처럼 파고들어서 형성이 되기 때문에 신경을 누르게 되고 걸을 때마다 아파져서 병원을 찾게 됩니다. 반면에 발바닥 굳은 살은 넓게 평평하게 각질이 형성되기 때문에 모양이 구별도 되고 게다가 통증이 없어서 병원을 찾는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발바닥의 사마귀는 감기처럼 외부 바이러스가 다른 사람에게서나 아니면 오염된 물건으로부터 옮아서 생기는 거라서 표면이 지저분합니다. 마치 후추 뿌려놓은 것처럼. 그래서 티눈하고는 쉽게 구별이 됩니다. 어, 티눈은 뿔처럼 쌓인 죽은 조직이기 때문에 잘 없애면 별로 아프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로 커진 티눈은 어, 너무 커서 주사 마취를 해야 될 정도고, 이 씨오투 레이저 사용해서 포인트는 티눈 전체를 태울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고, 잘 만져봐서 각질이 형성되어 있는 테두리를 성의 해자를 파듯이 잘 녹이고 이렇게 노-, 원형으로 잘 태워서 녹여줍니다. 그 다음에 곡선형 가위를 써서 쓱쓱 잘라주면, 어, 이렇게 잘라주면 아주 큰 덩어리를 간단히 없애버릴 수가 있습니다. 덩이를 자르고 나면 핵이 보이는데 이걸 놔두면 재발이 되기 때문에 가위로 또 잘 자릅니다. 수직으로 가위질을 하면 피가 펄펄 나고 아프기 때문에 절대로 방향을 그렇게 하지 않고 살살 수평으로 올려서 잘라주면, 어, 탈 없이 잘 없애집니다. 어, 티눈 제거는 다행히 국민건강보험 적용이 됩니다. 건강보험 적용이 되면 모든 것이 칠십 퍼센트 할인이 되기 때문에 비용 부담이 되게 적어지고요. 모든 티눈이 다 적용되는 건 아니고 걸을 때마다 아파서 보행이 힘들 때, 이럴 때 적용이 됩니다. 음. 네, 이상으로 카모마일 의원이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